네, 안녕하십니까, 김째피입니다. 네, 이번 할 게임은 조커오니 아오니 스토리라고 하네요. 시작하죠. 천구백구십육 년 일본 모노노케 중학교 대학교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 대학교는 일본 모노노케 지역에 있는 괴담을 모두 체험하고 기록하는 동아리였다. 그 괴담부의 학생은 네 명으로 여자 두 명, 남자 두 명이었다. 모노노케 지역에 신기한 도깨비가 출현한다는 소문을 듣고 괴담부는 그 도깨비를 직접 보기 위해 소문의 장소로 간다. 모노노케 마을에서 북쪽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면 작은 흉가가 있다. 이게 히로시야? 맞네. 땅에 무언가 반짝이는 것이 있다. 순간 열쇠를 얻- 순간 열쇠를 사용했다. 음, 생각보다 안은 깨끗한데 마치 누가 살고 있는 것 같아. 저쪽에 선배 그냥 돌아가요. 뭐야, 그거 지금 떠는 거야? 그, 그냥 돌아가요. 바보 같게 생각해봐. 우리가 지금까지 본 도깨비와 귀신이 얼만데 여기서 도망쳐? 히로시, 네가 가서 확인 좀 해봐. 아, 알았어. 내가 가서 확인해볼게. 오빠, 조심해. 열쇠가 필요하다. 어, 티키는 빨라지네. 접시가 깨져있다. 접시 파편을 손에 넣었다. 접시 파편은 삼 점 영에서 손발을 찢는 거였죠? 아니구나. 브금을 재겠어. 내 자주 쓰는 브금. 브금을 재겠어. 응? 얘들아? 브금 소리가 너무 작다. 어디에 숨어있는 거지? 벽에서 위화감이 느껴지는 것 같다. 저 슈퍼에 사용했다. 한 번 찾았네? 열쇠가 필요하다.
열쇠가 필요하다. 너무 크네? 이 정도면 딱 적당하겠지? 맞다, D키 누르면 빨라지는 거였지? 어? 무언가 반짝이는 화장실 셀프. 화장실은 이쪽이죠? 화장실 세상이다. 수면 뒤에 무언가 있다. 도도 실수로 도도 실수를 당했다. 방금 뭐지? 여기 딱 동영상이 셀프겠다. 무한장치요? 아, 계단만 나와주는 건가? 계단만 나와주는 됐다. 이런 버그가 있었다니. 야, 이거 사라지면 몸빵으로 바로 갑시다. 사라졌군. 여긴가? 바로 찾음. 어, 책상에. 책상에 무언가 있다. 피아노 실수를 얻었다. 또 나오니? 에에에. 어? 에에에, 거긴 못 나오니? 피아노 실수? 피아노실은 여기죠? 열쇠를 사용했다. 피아노를 친다. 예. 오! 아!
티켓 쓰지 마요. 어떻게 먹어야 하는 거지? 아, 아, 이렇게? 벌써 사라졌다. 아이방 열쇠를 긁겠다. 아이방은 여기였죠? 아이방 열쇠를 찾았다. 어? 얘 누구야? 어? 너, 너는 나오키? 오랜만이야, 히로시. 중학교를 졸업하고 오 년 만인가? 그래, 맞아. 너는 분명 아오니 처음 본, 아오니 저택을 본 저택에서 팽만비명을 되었지. 근데 왜 여기 있는 거야? 나도 정신을 팔고 여기 있었군. 조용히 하는 게 좋아. 이 흉가에 미카도 있으니까 말이야. 뭐, 뭐라고? 하지만 타케시와 타쿠로는 없어. 미카 대학내에 죽었거든. 그 자식들 걔만 되어서 너를 감싸더라고. 미카가 그 녀석들이 죽었다고? 미카를 직접 만나서 얘기해야겠다. 미카는 어딨지? 미안하지만 히로시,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이 친구들이 미워하고 는 크게. 쓰레기 같은 자식. 미카가 너를 보면 죽이랬거든. 하지만 나는 너를 지금 죽이지 않겠어. 왜냐하면 난 너에게 약한 정이 없거든. 내가 못 죽인들 그 은희가 너를 죽일 테니까. 어이, 고무벌레, 이거 가지고 가. 삼 층에 있는 침실로 쓰다. 고마워, 나오키. 착한 녀석이었어. 날 죽이지도 않고. 침실에서 받았다. 어? 뭐지? 방금실 열쇠를 얻었다. 얘가 방금실인가? 방금실 열쇠를 찾았다. 인기척이 있는 것 같아. 얘들아? 히로시! 오빠 무사했구나. 당연하지, 난 너희들이 사라졌길래. 그런데 왜 여기 철장에 문이 없어? 우리도 정신 차려보니 여기였어. 알겠어, 내가 열 수 있는 방법 알아볼 테니까 너는 여기 가만히 있어. 아, 괜찮을 거야. 알았어. 나오키에 가봐야겠어.
야야야야. 부금을 꺼야겠어. 우와, 이거 미안해. 화장으로 바꾼 친구들. 어? 나오키! 나오키? 어, 어디 간 거야? 지금 도, 급하게 도움이 필요할 때인데. 등바위 왼팔이다. 나오키 어디 간 거야? 그렇게 피피는 나오키를 찾아서. 설마 화장실? 아니네. 뭐? 아, 여기 있네? 나오키 부탁할 게 있어. 미카가 너를 만나면 죽이네. 왜 너를 죽여야만 하는 걸까? 쟤 왜 저래? 잠깐만. 이게 아니고. 화장실. 똥 싸러 간 건가? <laughs> 얘 어디 감? 삼 층? 지금 열쇠가 필요하고. 여기? 아니고. 지금 난로 있던 데고. 여기 없고. 도서실. 잠깐만. 야, 왜 여기 있어, 얘. 안 보이게. 이 흉가는 미카의 원한이 만들어낸 집이야. 디엔에이랑 합성이란 법이랑. 히로시, 너라면 이런 거 해보고 싶어? 나 나오키. 미카는, 미카는 이제 아오니가 아니야. 그게 무슨 말이야? 미카는 아오니도 아니고 인간도 아니야. 정확히 말해서 아오니 영웅이지. 모든 저택에, 음, 하지만 명령을 안 따르는 타, 타쿠로와 타케시, 그리고 흰, 흰이 누구지? 설마 나?
아니군. 화장실?